예, 승률 90% 타점 블루넌입니다. 자, 마지막 영상에서 나스닥 이 자리 장대 음봉이면은 어떻게 된다? 21,100까지 밀린다 말씀드렸죠. 21,100에서 공방. 자, 공방. 그 다음에 지수 20,125 당시 어제 3월 27일날 멤버십 분들께 드렸던 타점이에요, 여러분들. 19,870 빨강색 라인에서 매수해라라고 말씀을 드렸던 타점입니다, 여러분들. 매수. 선물은 양방향 베팅이 가능하니까 난 이 자리에서 상방 갈지 하방 갈지 몰라, 여러분들. 그거는 누구도 몰라. 아무도 몰라. 오늘 상방 갈까요? 하방 갈까요? 물어보는 사람은 정말 답답한 사람이고, 그걸 맞추려고 하는 사람들은 멍청한 사람들이야. 세력들이 지수를 웨이브를 주다가 갔을 때 턴하는 자리가 있거든. 거기서 매수요. 다시 위에서 턴하는 자리가 여기가 매도 타점이야. 그래서 어제 양매수 20,400에 매도를 매수하고 19,870에 매수를 해라. 양매수 걸었더니 여러분들 결국엔 어디로 왔어? 빨간색 타점으로 왔죠? 저점이 19,845. 현재 60포인트 지금 수익 중이다. 60포인트 그냥 눈 감고 웃으면서 먹는 거예요. 3월달, 지금 3월달 한 달 동안 여러분들 내가 공개적으로 타점 여러 번 들었죠? 다 수익이야, 다 수익. 타점 받아서 매매하실 분들은 물론 카톡 주시고 하시는 게 나을 겁니다. 이 정도로 분석해주면 여러분들 그 사람하고 하는 게 맞을 거예요. 영상 여기까지.